자, 다들 잘 쉬고 오셨나요? 자, 이번 시간에는 아까 앞 시간에 우리가 틴커캐드를 이용해서 만들었던 회로를 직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8차시 활동지 여러분 다 열어주시고요. 8차시 활동지. 네, 8차시 활동지 열어주시고 엔트리를 이제 들어가 주세요. 자, 엔트리 들어가는 방법은 알고 계시죠? 지난 시간에도 우리 들어갔었으니까. 그렇죠? IWC 하고 반 번호, 비밀번호는 인왕 반 번호였어요. 네, 이렇게 활동지 열고 엔트리 열고, 네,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 준비되셨죠? 자, 그러면 네, 요거 지금 혹시 엔트리 아직까지도 들어오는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어디 그 1차시 동영상에 보면 엔트리 들어가는 방법도 선생님이 네, 설명을 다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거 보시고 들어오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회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까 우리 앞 시간에 요렇게 생긴 버튼을 가지고 누르면 LED에 불이 켜지는 회로를 우리 이렇게 틴커캐드로 만들었었고요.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실제로 회로를 만들어 볼 건데, 자, 필요한 준비물은요. 자, 일단 아두이노 있어야 되고요. 아두이노랑, 자, 키트에서 하나씩 꺼내시면 돼요. 아두이노 보드, 그 다음에 breadboard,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네, 우리 연결선, 그 다음에 전선들이 필요해요. 전선이랑, 그 다음에, 네, LED 하나랑 220옴짜리 저항 하나를, 네, 꺼내주시고요. LED 색깔은 선생님이랑 달라도 상관없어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색깔로, 네, 이렇게 뽑아주시고, 네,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저항은 앞에 빨간 색깔, 빨간색, 빨간색, 그리고, 네, 노란색, 이렇게 220옴을, 네, 찾아서, 네, 꺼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튼, 요렇게 저렇게 생긴 버튼이랑, 그 다음에, 네, 10K옴 저항, 갈색, 검정색, 주황색 그어져 있는 10K옴, 네, 요렇게 우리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네, 선생님이랑 같이, 네, 여기 그림에 있는 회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앞 시간에 틴커캐드로 만들었던 회로를 직접, 네, 아두이노와 함께 회로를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이는 것이 굉장히 작죠? 여기 보이는 것이 버튼이에요. 오늘 우리가 배우고 있는 버튼이고요. 지금 여기 보면 버튼에, 네, 요렇게 다리가 붙어 있는 면이 있고, 네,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어 있지 않은 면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요거 다리를 선생님이 한번 이렇게 펼쳐볼게요. 이렇게 펼쳐보면, 펼쳐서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펼쳐보면, 네, 지금 다리가 요렇게 한 줄이 이어져 있고 요렇게 한 줄이 서로 이어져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렇게 버튼을 꾹 눌려주면, 요 가운데 있는 요 동그란 거를 꾹 눌려주면, 네, 요렇게 눌리면 이제 요쪽에 있는 다리와 요쪽에 있는 다리가 서로 연결이 되는 구조였습니다. 기억나시나요? 네. 자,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직접 회로를, 아까 만들었던 회로, 네, 그렸던 회로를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breadboard예요. 아까 선생님이 했던 거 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breadboard에 이 버튼은 그냥 요런 식으로 꽂아줘 버리면 안 돼요. 그쵸? 요게 한 줄이, 네, 요렇게 꽂아버리면 요 한 줄이 서로가 연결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불이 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쇼트 난다고. 그래서 이거는 여기 요렇게 요 가운데 있는 홈을 중심으로 여기 버튼 다리 두 개는 위에 이렇게 위쪽에, 여기 위쪽에, 네, 위쪽에 다리 두 개는 아래쪽에 이렇게 올 수 있게 이렇게 맞춰 주시고요. 네, 지금 보면 여기 두 개, 밑에 두 개, 이렇게 위에 두 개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 지금 요렇게 그냥 살짝 걸리면 이렇게 넣으면은 이거는 연결이 안 된 겁니다. 네, 연결이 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꾹 눌려서 요렇게까지 되게, 요렇게 되게, 네, 눌려서 꽂아 주셔야 이게 제대로 꽂힌 거예요. 만약에 아까처럼 좀 나와 있으면 살짝만 넣으면 얘가 제대로 동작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살짝만 꽂으면 제대로 동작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얘를 꾹 눌려서, 네, 여기 옆에서 봤을 때, 네, 요렇게 보이게끔 이게 튀어 올라온 곳이 없게, 네, 요 버튼과 breadboard가 서로 만나게끔, 네, 요렇게 꽂아주셔야 제대로 동작을 합니다. 자, 요렇게까지 꽂으셨으면 다 된 거고요. 자, 우리 아까 전에 여기에는 저항 10K 저항이 필요하다고 했죠? 네, 갈색깔, 검정색, 주황색. 선생님은 지금 이렇게 금띠까지 똑같이 그림이랑 똑같은 건데 이게 파란색이어도 상관은 없어요. 네, 파란 색깔 여기 요 맨 마지막에 있는 요 색깔은 사실 다른 색깔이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갈색, 검정색, 주황색 요거는 세 개는 똑같아야 됩니다.
자, 요 저항을 네, 아까 우리 버튼의 오른쪽 다리에다가 오른쪽 다리에 하는 거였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여기 오른쪽 다리랑 같은 줄에 여기 한쪽 하나를 꽂아 줄 거고요. 지금 네, 여기가 다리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부터 요렇게 올 수 있게끔 여기서부터 같은 줄에 하나 꽂고, 네, 요렇게 다리 꽂고, 나머지 하나는 이게 지금 선생님 쓰던 거여가지고, 네, 나머지 하나는 여기다가 요렇게 다른 곳에 이렇게 꽂아줄 생각입니다. 요렇게 살짝 눕혀서 보여줄게요. 지금 보면 네, 여기 다리 있죠? 오른쪽 다리 같은 줄에 저항다리 한 개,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좀 띄어서 네, 다른 저항다리 한 개 이렇게 꽂아줬어요. 됐나요? 자, 여기까지 하면 버튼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렇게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좀 이렇게 눕혀 놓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잘 보이게끔. 자, 그리고 나서 아까 우리 여기 아두이노에서 우리 아까 전에 했던 회로는 여기 13번 핀 옆에 그라운드, 그쵸? 이 그라운드를 이쪽에 있는 breadboard에 이쪽 여기 요쪽 줄에 네, 여기 마이너스라고 적혀 있는 요 안쪽 줄에다가 우리가 연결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네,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네, 그라운드 GND 옆에 있는 핀, 네, 여기죠. 여기 딱 봤을 때 네, 그라운드 핀, 그쵸? 여기다가 꾹 눌려주고요. 네, 그 다음에 이쪽에 breadboard 선생님 중간에다가 네, 꽂을게요. 여기다가 꾹 눌려서 꽂아주면 네, 지금 아두이노 그라운드랑 breadboard랑 연결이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두 개가 연결이 됐으면 똑같이 여기 있는 저항다리, 버튼에 있는 저항다리랑 지금 보면 저항다리랑, 그쵸? 저항다리랑 같은 줄에 이렇게 같은 줄이 연결이 돼 있는 거니까 같은 줄에 이 전선을 꽂았어요. 그리고 이 전선은 다시 그라운드 이 요렇게 한 줄이 연결이 돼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줄게요. 여기다가 꾹, 네, 요렇게 꽂아줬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 있는 요거랑 같은 줄에 네, 이 초록 색깔 얘가 꽂혔고 얘는 다시 여기 저항이랑 같은 줄에 네, 꽂혀 있어요. 그쵸? 네, 이렇게 하면은 그라운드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아까 버튼의 왼쪽 다리는 5V에 연결이 돼야 된다고 했죠. 지금 여기 아두이노에 보면, 네, 여기 아까 우리는 지금 요 위쪽을 썼었는데 여기 밑에, 요쪽 밑에 파워 여기 요쪽 부분에 보면 중간에 5V가 있어요. 5V 지금 보이시죠? 5V. 이 5V에다가 이걸 꽂고요. 이렇게 꽂아주시고 핀에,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요 빨간 핀은 네, 여기 버튼 왼쪽 다리와 같은 줄에 이렇게 꽂아줍니다. 쇽. 자, 그러면 버튼은요. 자, 지금 여기 5V에서부터 쭉 플러스가 들어갔고요. 네, 들어갔다가 저항 타고 네, 그라운드까지, 그라운드 같은 그라운드 아두이노에 있는 것까지 이렇게 회로가 완성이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버튼에서 아두이노까지 신호를 주는 선이 필요하죠. 그거는 네, 자, 지금 보면 네, 지금 다리 오른쪽 다리, 버튼의 오른쪽 다리 같은 줄에 저항이 하나 꽂혀 있고요. 그 밑에 요거를 한 번 더 한 개를, 전선 한 개를 꽂아줄 거예요. 선생님은 주황색 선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선은 몇 번 핀이었죠? 아까 우리 6번 핀이었어요. 그래서 6번 핀 쪽에다가 꽂아줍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지금 네, 요 빨간 색깔은 5V와 연결된, 네, 5V랑 연결돼서 버튼의 왼쪽 다리랑 같이 들어갔고, 이거는 이 주황 색깔 선은 6번 핀에 꽂혀서 지금 여기 오른쪽 다리, 버튼의 오른쪽 다리, 저항 물려있는 다리, 네, 저항이랑 같은 줄에 이 주황색 선이 꽂혀 있어요. 됐나요? 네, 자, 여기까지 하면 버튼 회로는 다 끝이 났어요. 이 상태로 우리가 아두이노 연결을 하면 버튼을 우리가 눌릴 때마다 네, 눌렸다라는 신호가 아두이노에게 전달이 되게 만들어 뒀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버튼을 눌렸는지 안 눌렸는지를 사실 이거를 보면은 그냥 이 아두이노, 그러니까 요 기판만 보면 제대로 동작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LED, 여기 네, 빨간 색깔 LED를 선생님 써보도록 할게요. 이 LED를 우리 여기다 한번 회로에다 넣을 건데, 자, 지금 지난 시간에 했던 거 한번 다시 복습. 자, 여기 지금 보면 LED, 네, 여기 지금 이쪽에 왼쪽 다리가 짧죠? 그래서 이 짧은 다리가 마이너스, 긴 다리가 플러스였어요. 그래서 아까 회로랑 똑같이 하기 위해서 선생님은 네, 플러스 더 긴 다리를 이쪽 편에 오른쪽으로 가게끔 꽂을게요. 그 다음에 짧은 다리 왼쪽에.
자, 이렇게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안쪽에 여기 보면 LED 안쪽에 여기가 크죠? 안쪽이 크죠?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그래서 오른쪽 다리 플러스고요. 왼쪽 다리가 마이너스예요. 여기가 지금 한쪽이 여기가 살짝 이렇게 보면 여기는 동그랗게 나와 있는데 여기는 일자로 쏙 잘린 부분이 있죠. 왼쪽에는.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그리고 자, 마이너스 쪽에는 네, 저항을 또 꽂아줬어야 됐어요. 자, 이 저항은 네, 여기 지금 보면 220, 빨간색, 빨간색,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220 네, 저항을 우리 이쪽에 꽂아주도록, 마이너스 쪽에 꽂아주도록 할게요. LED 마이너스 쪽에. 네. 그래서 여기 다리 지금 여기 마이너스, LED 마이너스랑 같은 다리, 같은 줄에 이렇게 꽂아주고요. 쏙 이렇게 꽂아주고 됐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다리는 그냥 옆에다가 쏙 이렇게 하는 대신에 그냥 여기다 마이너스 이쪽 부분에 그냥 꽂아주셔도 돼요. 사실 전선이 너무 복잡하다 이러면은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지금 보면 마이너스, 그죠? 마이너스 있는 LED 마이너스 극이랑 같은 줄에 저항 하나 꽂았고요. 저항 나머지 한쪽은 마이너스 GND가 꽂혀 있는 이쪽에다가 같은 줄에 여기 꽂혔습니다. 사실 이 초록 색깔 줄도 사실 필요는 없어요. 이것도 사실은 이 저항을 그냥 마이너스에 그대로 꽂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네. 마이너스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줬어요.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네, 지금 제가 선을 하나 뺀 거예요. 그쵸? 네, 그럼 요런 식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지금 하나가 더 있어야 되죠. 네, 이 LED랑 이 아두이노랑 서로 연결하는 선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노란 색깔 선을 한번 써볼게요. 자, LED 여기 플러스 쪽, 여기 플러스 쪽 같은 줄에 네, 저항, 전선 한쪽 다리 꽂고, 아까 우리 12번 핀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12번 핀 여기다가 네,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자, 회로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옆으로 한번 이렇게 보시면 네, 보이시나요? 여기 빨간 선 5V에서 버튼 여기 왼쪽 다리로 들어갔고요. 이렇게 보는 게 편하시겠죠? 자, 여기 왼쪽 다리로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 버튼 오른쪽 다리에서는 저항이랑 10K짜리 10K옴 저항이랑 네, 저항이 연결됐고, 이 저항은 다시 그라운드 물려있는 이쪽 선이랑 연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 네, 버튼의 오른쪽 다리에서 저항도 꽂히고 전선도 하나 꽂혔어요. 주황 색깔 전선. 이 전선은 여기 6번 핀, 네, 꽂혔고요. 6번 핀에 꽂아져 있고요. 네, 그 다음에 LED는 네, 여기 오른쪽이, 이쪽에 오른쪽이 플러스, 여기 왼쪽이 마이너스 다리였어요. 플러스 다리, 마이너스 다리. 마이너스 다리에는 저항 꽂히고, 그쵸? 저항이 이렇게 같은 줄에 저항 꽂히고, 이렇게 타고 와서 그라운드랑 연결이 됐고요. GND 그라운드랑 연결됐고, 플러스 쪽은 노란 색깔 전선을 끼워서 네, 아두이노의 12번 핀에 선생님은 이렇게 꽂아뒀습니다. 그리고 그라운드는, 여기 있는 그라운드는 네, 이쪽 줄에다가 네, 선생님이 꽂아놨어요. 까만 줄로. 자, 여기까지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 다 만드셨으면 이제 우리 요 줄을 네, 여기다 꽂아서 이제 컴퓨터랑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끝. 자, 다들 잘 만드셨나요? 회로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엔트리에서 우리 요 회로를 아까 우리 틴커캐드에서 했던 코드대로, 네, 코드랑 똑같이 엔트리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트리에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엔트리에서 자, 여기 만들기, 작품 만들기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작품 만들기 들어가고요. 자, 컴퓨터에, 네, 컴퓨터랑 아두이노 연결잭 연결해 주세요. 자, 그럼 컴퓨터 아까 연결잭에 있는 USB를 네, 컴퓨터 USB에 연결하시고요. 자, 이렇게 만들기가 이렇게 나오면 네, 여기 밑에 가면 하드웨어가 있어요. 그래서 하드웨어 눌러서 연결 프로그램 열기, 연결 프로그램 열기. 네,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이 프로그램들 다 깔아놨었잖아요. 그래서 요 하드웨어, 네, 연결 프로그램을 열어서 자, 여기 정품보드였어요. 우리 아두이노 우노 정품보드 눌려서 네, 이렇게 연결 성공이 뜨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혹시 여기서 연결 성공이 안 된다 하시는 분은 뭐 펌웨어 설치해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펌웨어 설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연결 성공이 안 되면 여기 위에 있는 거 요거 다시 하는 거거든요. 요거 눌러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나갔다가 USB를 다른 포트에 한번 다시 꽂고 네, 다시 한번 연결을 시도해 보시면 됩니다. 혹시 안 되시는 친구들은 네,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로 뭐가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선생님이 일단 바로바로 답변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죠? 나 안 된다고 안 하고 넘어가면 안 돼요. 자, 여기까지, 자, 연결, 여기서 지금 연결 성공이 뜨고 나면요. 자, 요 창 말고 요 뒤에 창을 클릭해서 하드웨어 연결하기 되어 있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안 돼 있는 친구들은 네, 하드웨어 연결하기 해서 요렇게 요 블럭들이 떠야지 네, 된 겁니다.
이 블록들이 떠야 돼요. 자, 요 블록들이 떴으면 이제 컴퓨터랑 아두이노 보드가 서로 연결이 되었어요. 자, 그러면 아까 우리 여기 아까 틴커캐드 화면이었는데 여기에서 만들었던 이 코드 있죠? 디지털 6번 핀 읽어서 그 값이 높음이랑 같으면 핀을 높음으로 한다. 그렇지 않으면 낮음으로 한다. 요거를 똑같이 우리가 이제 엔트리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하기 버튼 클릭했을 때 하고 밑에 있는 건 우리가 버려주고요. 자, 여기 위에 가서 흐름에 가서요. 계속 반복하기 가지고 와서 넣어주고, 네, 계속 반복하기. 자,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여기 이제 판단에 들어가야 돼요. 아, 판단이 아니구나. 네, 아, 흐름이죠. 네, 우리 흐름에서 흐름에 계속 흐름입니다. 네, 선생님 착각했어요. 자, 계속 반복하기 안쪽에다가 자, 흐름에 계속 반복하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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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쭉 밑으로 가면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 블럭이 있어요. 요거를 가지고 와서 요렇게 생긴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 블럭 이거를 계속 반복하기 안에 넣고요. 자, 아까 여기까지는 되셨죠? 자, 아까 전에 틴커캐드에서는 보시면 여기 수식을 이런 식으로 줬었어요. 읽어온 값이랑 높음이라는 값이랑 같으면을 했었는데 엔트리에서는 저렇게 수식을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러면 엔트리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하드웨어에 들어가서 네, 여기 디지털 두 번째에 있는 거 네, 가지고 와서 디지털 6번 센서 값 그냥 요렇게 1하면 요렇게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아까 전에 틴커캐드에서 네, 여기 들어있던 이 수식 있죠? 이 수식이 엔트리에서는 요거랑 같은 내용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만일 디지털 6번 센서 값이라면 이 뜻 자체가 6번 센서 값이 들어오면 이라는 말이랑 똑같다고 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만일 디지털 6번 센서 값이라면 네, 우리 아까 요거 바로 밑에 있는 거 네, 요거 가지고 와서 디지털 우리 12번에 꽂았었죠. 12번 핀 켜기. 네, 만일 디지털 6번 센서 값이 아니면 네, 디지털 12번 핀 끄기. 네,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하고 우리가 이제 요렇게까지 다 만들었으면 이제 여기 실행 버튼을 눌려주면 됩니다.
자, 지금 한번 볼게요. 버튼을 누르면 불이 들어오죠. 네, 손을 떼면 불이 꺼지고요. 다시 누르면 켜지고 손을 떼면 꺼집니다. 이렇게 깜빡 깜빡 하고 있죠. 네, 선생님 전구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세게 불이 밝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깜빡 깜빡 하는 것을 네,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까지 이렇게 다 한 친구들은요. 저 여기 위쪽에서 네, 자, 요거를 8차시 실습이라고 네, 이름 제목을 바꿔주고요. 그래서 여기 물음표 옆에 저장 버튼 저장하기 눌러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저장까지 했으면 지금 여기 아마 저장이 다 된 것 같아요. 네, 저장이 됐으면 자, 우리 이거를 학급에 공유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했는지 안 했는지 선생님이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여기 엔트리 여기 밖으로 나왔으면요. 자, 여기 공유하기, 학급 공유하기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학급 공유하기. 공유하기에서 학급 공유하기. 자, 여기 옆에 보면 여러분 반이 이렇게 뜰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자, 선생님 6학년 1반에 한번 올려볼게요. 자, 여기다가 작품 공유하기, 여기 옆에, 네, 오른쪽에 여기 있는 요거, 아니면 여기 밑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면요. 네, 선생님 지금 여기 8차시 실습 요거 클릭, 요 표시가 날 거예요. 요거를 네, 자, 전체 동의, 밑에 있는 전체 동의하고 불러오기 딱 해주시면 네, 이렇게 공유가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네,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올려주시면 선생님이 누가 했고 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네, 이렇게 꼭 네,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다 했으면 자, 방금 만든 엔트리 꼭 저장해서 반에 공유하는 것까지 완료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활동지, 오늘 했던 활동지 7차시와 8차시는 꼭 제출 버튼 눌러주세요. 그래야 선생님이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했던 틴커캐드도 여러분 이름을 바꿔놓아야 선생님이 이제 들어가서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정말 계속해서 지금 잘해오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 계속해서 끝까지 잘하면 선생님이 나중에 다 끝날 때 네, 큰 선물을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떤 선물일지는 모르겠지만 큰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오늘 다 배웠고요. 버튼에 대해서 배웠고 다음 시간에는 가변 저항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